자, 첫 번째로 보실 아이는 실크베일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실크베일. 제가 뭐 많이 접해보지는 않았지만 실크베일 그래도 어떤 아이인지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인 줄은 처음 알았어요. 이게 주황색은 아니고 그렇다고 노란빛도 아니고요. 약간 오묘한 색상으로 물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는 거는 저도 처음 보고, 실크베일이란 아이를 모르시는 분들 한 번쯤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6,000원입니다. 6,000원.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젠틀리자 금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젠틀리자 금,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격도 좀 거한 아이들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군생이 자주 나오는데 이렇게 외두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군생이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외두로 준비를 했습니다. 젠틀리자 금 가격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자, 프릴감이 상당히 좋은 아이인데 아쿠아리스라고 하는 아이예요. 저희 보시면 이렇게 프릴감이 좋은 아이들, 뭐 캉캉이라든지 홍공작이라든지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저도 아쿠아리스라는 아이는 처음 봤고요. 이렇게 프릴감 좋아하시는 분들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쿠아리스 가격 8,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연봉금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연봉금. 연봉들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아이의 금 발현 잘 되어 있습니다. 연봉금 가격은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정말 색감 자체가 지금 물이 엄청 잘 들어있고, 이건 실제로 보시면 더 예쁘다고 하실 만한 자스민이라고 하는 다육창입니다. 자스민이라고 하는 다육이고요. 가격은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받아보시는 분들은 정말 다 만족을 하실 만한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자스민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드림로즈라고 하는 아이고요. 드림로즈 일단 3두 이상으로 다 준비를 했고, 가격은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입성들 보니까 폴덴시스하고 약간 비슷하기도 한 것 같고요. 지금은 아직 단단해지진 않은 것 같아요. 단단해지면 입장도 짧아지고 또 다른 매력을 풍겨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샬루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샬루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에 입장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샬루 정말 매력적인 아이고요. 제가 샬루를 계속 예쁜 아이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시켜드리려고 했었는데 가격이 정말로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이거 외두 하나에 계속 8,000원씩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이번에 파격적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외두에 5,000원씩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서 저희가 바로 가서 예쁜 아이들로 집어왔습니다. 샬루 외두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아이 또한 손톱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들 중에 하나인 엑시타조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엑시타조도 가격이 계속 만원, 12,000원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8,000원으로 가격이 다운이 돼서 저희가 엑시타조 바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집어왔습니다. 엑시타조 가격 8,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자, 국민이들 중에 하나인데요. 핑크팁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핑크팁스. 지금까지 이제 성장을 좀 맞춘 것 같고요. 성장하느라고 물이 아직 덜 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 정말로 물들이만 남은 아이입니다. 물들면 정말 예쁜 국민이들 중에 하나 핑크팁스입니다. 가격 3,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자, 이 아이가 레드크라우스 철화입니다. 레드크라우스 철화. 레드크라우스가 쌩얼이 정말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정말 빨개지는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 철화 또한 정말 빨개지고 예뻐지는 아이들이고요. 레드크라우스 철화 지금 가격 8,000원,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다들 아실만한 웨스트 레인보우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지금 3두 이상으로 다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아이들은 3두, 머리가 큰 아이들 3두로 구성이 되어 있고 3두 이상 웨스트 레인보우 만원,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미스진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미스진이라고 하는 아이 가격 만원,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면 이 아이가 제일 물이 많이 들어있는데 약간 보랏빛으로 물이 많이 들고 지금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보랏빛으로 물이 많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고요. 위에 분도 많이 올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미스진 가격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clears throat> 에뜨리얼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에뜨리얼. 정말 머리를 많이 이렇게 빠글빠글빠글빠글하게 되어 있고 이 아이들이 굳혀지면 굳혀질수록 젤리빛이 나는, 빛이 나는 그런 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뜨리얼 가격 포트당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 아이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뿌리가 없는 아이들입니다. 뿌리가 없는 아이들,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들이고요. 수입으로 들어온 아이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6시 내다육 영상에서도 소개가 됐던 아이들입니다. 소개가 됐던 아이들이고, 그리고 이 아이들 제가 한 번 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아마 똑같은 모습을 한 아이들이 다른 이름으로 해서 훨씬 더 비싼 가격에 지금 판매가 될 거라는 걸 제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이든 6시 내다육님 영상이든 <clears throat> 또 다른 영상을 보시고 아마 이 가격에 판매가 된다면 아마 지금 사시는 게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는 것처럼 이 아이들 이름은 화조라는 아이고요. 화조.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수입이 돼서 이름이 붙여진 아이인데 이미 작년에 이렇게 똑같이 생긴 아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나라에 들어와서 화조라는 이름으로 유통이 됐습니다. 그때 가격이 아마 6만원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많이 저렴해져서 지금 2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제가 여기 수입을 해오신 농장 사장님께 저희들 것도 좀 예쁜 것들 좀 남겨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남겨줄 것도 없이 정말 다 예쁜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저희들도 가서 하나하나 정말 너무 예뻐서 어떤 걸 가지고 와야 될지 모를 정도로 다 예쁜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 있고요. 화조 가격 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날이 10월 25일인데 제가 10월 달까지 10% 할인을 해드린다고 했으니까요. 이게 가격은 2만원이지만 실질적으로 구매하시는 금액은 10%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18,000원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장미의 숲이라는 창입니다. 장미의 숲이라는 창이고 보시는 것처럼 정말 잎장들 다 환엽성이 띈 아이들이고요. 먼저 말씀드렸지만 저희들 거 예쁜 것 좀 남겨주세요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정말 모든 아이들이 예쁘고 이렇게 환엽성의 라인도 정말 다 하나하나 잘 짙어져 있게 물이 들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말 예쁜 애네들로 가지고 왔고요. 장미의 숲 또한 가격 2만원, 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자, 에스메랄다 철화 군생이에요. 에스메랄다 철화 군생이고 이 아이들도 진짜 지금 보시면 약간 겉입장들의 상처가 있긴 하지만 이거는 들어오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부딪힌 상황이라, 그리고 이 아이들 자체가 입장이 약하다고 해야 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상처가 있을 수 있는데 속잎장들은 다 깨끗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겉잎장들은 약간 상처를 입긴 했지만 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아이들 정말로 제가 추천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뿌리를 내리고 난 다음에는 정말 물 드는 것도 물 드는 거지만 정말 환상적으로 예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통되고 있고 판매되는 아이들보다 퀄리티도 훨씬 더 좋다고는 말씀을 드리고요. 에스메랄다 또한 가격 2만원, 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제가 웬만해선 손을 <clears throat> 안 보여드리는데 지금 이 아이 보시는 것처럼 정말 하나인데 자연군생이고요. 월미인이라는 아이고요. 진짜 저희 그 농장주님께서 수입을 해주신 농장 사장님께서 아, 이 아이를 지금 이 가격이 되면 안 되는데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정말 좋은 아이고, 머리가 지금 한 7, 8두 되는 아이고요. 안에서 이렇게 조그만한 자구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월미인 가격 기존에 뭐 3만원에 판매를 하셔야 된다고 하셨는데 먼저 영상으로 2만원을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도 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얘네들 다 괜찮은 아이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 수량이 넉넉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버가 되더라도 정말 예쁜 아이들로 가져다 드리는 걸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들은 이렇게 입장에 정말 입장마다 알록달록하게 물이 잘 들어있는 핑크스팟이라는 아이입니다. 핑크스팟, 군생, 쌍두 이상 군생으로 다 준비를 했고요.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굳혀져야지만 이런 색감을 낼 수 있는 아이들인데 가격 또한 정말 저렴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소개시켜드릴 가격은 지금 핑크스팟 군생 6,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실루앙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실루앙스라고 하는 아이고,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들 또한 2두 이상 군생으로 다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톱 라인 정말 예쁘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이 아이 정말 가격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 군생임에도 불구하고 3,000원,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저는 이렇게 처음 봤을 때 레드벨벳인가 싶었어요. 레드벨벳이 이렇게 로젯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로젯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 물이 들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레드벨벳이 아니라 샤를로즈라고 합니다. 샤를로즈가 묵둥이가 되면 이렇게 예뻐진다고 합니다. 샤를로즈 정말로 묵둥이 아이들 군생으로 또 준비를 했고요. 샤를로즈 또한 가격 정말 저렴하게 지금 군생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묵둥이인 아이들 6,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제 영상이 정말 많이 나온 아이죠. 갈수록 계속 예뻐지고 있는 핑크 크리스탈이라는 아이고요. 핑크 크리스탈 정말 묵둥이 아이들로 지금 다시 또 입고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3,000원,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여드릴 아이는 자, 아보카도 크림이란 아이고요. 아보카도 크림 하면 이렇게 입장 통통한 입장들의 보조개가 들어가는 거의 보조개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 아보카도 크림. 자, 이렇게 군생으로 준비를 했고, 이렇게 짱짱한 묵은둥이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정말 저렴하게 3,000원, 3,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줄 바로 소개시켜 드리면요. 이 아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핑크빛으로 엄청 물이 잘 들어있는 이 아이 또한 묵은둥이 아이인데요. 파스텔 네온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파스텔 네온 다 쌍두 이상 군생으로 다 준비를 했고요. 가격 또한 지금 외두에 뭐 5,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 쌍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6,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보여드린 얘네들은 다 묵은둥이 아이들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여드릴 아이, 제 영상에 예전에 한번 나왔던 아이인데요. 모달이라는 아이입니다. 모달. 다 쌍두로 준비를 했고요. 이미 예전에 제 영상에 나왔던 아이들은 판매를 했고 완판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입고를 시킨 아이들 중에 지금 남은 아이들을 소개를 시켜드린 아이입니다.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젤리처럼 지금 이렇게 <clears throat> 묵혀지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가운데가 정말 예뻐지는 아이, 모달이란 아이고요. 지금 보시면 다른 뭐 엑스플랜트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시면 외두에 6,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쌍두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이 아이는 메디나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메디나라고 하는 창이고요. 정말 오랜만에 나왔어요. 제가 이 아이를 작년쯤에 저희 밴드에서 판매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메디나라는 아이고 이 아이 또한 정말 묵혀져 있는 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도 정말 잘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메디나 가격 만원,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지난 영상에 제가 루비 브러쉬라는 아이를 외두를 소개를 시켜 드렸었는데 그 루비 브러쉬는 완판이 다 됐고요. 지금 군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손톱이 정말 매력적인 루비 브러쉬, 정말 묵둥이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쌍두 이상 군생, 지금 이 아이는 3두가 보이는데요. 3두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먼저 찜을 하신 분에게 돌아갈 것 같고요. 자, 이 아이들 루비 브러쉬 쌍두 이상 군생 만원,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환엽 모노인데요. 환엽 모노 군생으로 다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금이 발현돼 있는 아이들, 금기가 다 있는 아이들로만 준비를 했고요. 환엽 모노 군생, 쌍두 이상 군생으로 다 준비를 했는데 가격 또한 정말 착합니다. 모노 군생 6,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국민이들 중에 대표적인 하나, 누다라는 아이고요. 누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꼭지점들이 다 물이 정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누다 군생, 이거 자연 군생이고요. 자연 군생, 가격은 5,000원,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연봉입니다. 연봉 3두 자연 군생, 연봉 또한 지금 정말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연봉 자연군생 3두 이상으로 가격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다들 아시다시피 가격 이 정도면 사이즈 예전에는 2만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들이고요. 만원짜리만 해도 이것보다 사이즈가 작았었는데 지금 이 정도 사이즈의 아이들 가격 8,000원, 8,000원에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아메스트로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핑크루비 군생이고요. 핑크루비 군생, 가격은 8,000원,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해피라는 아이입니다. 해피라는 아이고요. 지금 이렇게 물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에서 조금 더 진하게 약간 주황색빌로, 좀 찐 주황색빌로 물이 들어가는 해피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지금 목이 많이 말라 있고 잎장들에 보면 이렇게 하얗게 약을 친 자국이 좀 남아 있어요. 목이 좀 말라 있는 것처럼 보이고 지금 약을 친 이후로 물을 안 준 것도 같아 보이는데 이 아이들은 물을 몇 번 이렇게 위에서 샤워를 시켜주면 <clears throat> 약을 쳐준 이런 상태들은 다 그냥 사라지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이 아이들은 덴트라잼 군생입니다. 덴트라잼 군생이고요. 덴트라잼 가격 정말 착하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 군생인데도 불구하고 가격 8,000원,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핑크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제 영상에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때는 가격이 10,000원이었었는데 지금 가격이 다른 농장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일단 7,000원이고요. 이름 말씀드리면 지금 피렌체 철화입니다. 피렌체 철화. 제 영상에서도 계속 나왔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화분도 작은 화분은 아닌데 화분이 작아 보입니다. 분갈이 시켜주고 나면 또 훨씬 더 괜찮은 아이가 될 것 같은 피렌체 철화 가격 7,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제스타 철화입니다. 제스타 철화. 지금 저희가 제스타 철화 가지고 오면서 항상 일찍 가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철화에 다 쌩얼이 붙은 아이들, 쌩얼이 이렇게 있는 아이들로 다 준비를 해왔고요. 사이즈도 정말 괜찮고 지금 이 아이들 분갈이 만 해줘도 정말 사이즈 팍팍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제스타 철화 가격 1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실루엣이라는 아이입니다. 실루엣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두가 있고요. 이렇게 쌍두는 딱 두 개 준비를 했고, 그 외에 이제 3두 이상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실루엣 외두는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쌍두는 8,000원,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3두 이상 군생은 가격 만원, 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자, 파인로즈라는 아이입니다. 파인로즈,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6,000원인데요. 저는 이렇게 큰 아이가 올 줄 몰랐어요. 정말 빛도 물도 정말 잘 들어있고 잎장들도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사이즈부터 보면 정말 저는 이거에 반도 안 되는 아이들이 6,000원, 8,000원에 판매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6,000원이냐고 몇 번이나 저희 도매 사장님께 여쭤봤습니다. 이게 제대로 온 게 맞는지 여쭤봤는데 가격도 좋고 사이즈도 괜찮고 물도 정말 잘 들어있는 파인로즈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로치입니다. 로치 군생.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따글따글하니 잘 <clears throat> 군생으로 엮여져 있고요. 로치 군생 5,000원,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제 영상이 정말 자주 나왔었고, 그리고 지금 완판이 다 됐기 때문에 다시 입고를 시킨 큐빅 크로스트 철화 군생입니다. 큐빅 크로스트 철화 군생 전처럼 가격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부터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 아이는 환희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환희라고 하는 아이고, 이 아이는 오늘 입고된 아이는 아니고 며칠 전에 입고가 된 아이들인데 이렇게 분갈이를 완료를 시켜놓은 아이입니다. 환희라는 아이고요. 가격 5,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석코린 보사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석코린 보사, 아실만한 분들 아실 건데 정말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거든요. 신기하게 저희 밴드에서 판매가 되지 않았지만 저희는 분명히 판매가 될 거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구들 많이 있는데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자연군생 가격은 6,000원, 6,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빨갛게 립 라인이 물이 지금 들어가 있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이라는 아이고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가격 10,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언뜻 보기에는 되게 고사홍이 아닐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고사홍은 아니고요. 베넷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베넷이라고 하는 아이들 지금 4두 이상 군생으로 다 준비를 했고요. 정말 오랜만에 모습을 보여준 아이입니다. 베넷 군생. 네, 가격 만원, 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들은 콜로라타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콜로라타고 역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콜로라타, 치와와 그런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들 원조라고 할 수도 있죠. 예, 콜로라타 가격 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슈퍼 미니마 군생이고요. 슈퍼 미니마 군생. 미니마들 중에서 이제 좀 종자가 큰 아이들을 슈퍼를 붙이는 것 같아요. 뭐 턱시판도 그렇고 이렇게 종자가 좀 큰 아이들, 크기가 머리수나 머리의 크기나 그런 게 좀 큰 아이들을 가지고 슈퍼를 붙이는 것 같은데, 일단 슈퍼 턱시판 군생, 일단 머리 4두 이상으로 된 아이들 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에 많이 나온 아이들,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인데요. 보시는 화분의 크기가 한 8, 9cm 정도 되는 화분인데 거의 꽉 채웠습니다. 제가 본 어메이징 그레이스 중에서 이런 크기는 있었지만 이렇게 물이 든 아이들은 많이 없었는데 붙여진 아이로 이렇게 큰 아이는 제가 지금 처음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격 정말 저렴하게 5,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이 아이 또한 생소하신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페트리시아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페트리시아라고 하는 아이고 <clears throat> 나온 지는 꽤 됐는데 많이 이렇게 접해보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가격도 예전에 한 이 정도 사이즈면 10,000원 정도에 판매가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가격 5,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백봉이고요. 백봉 보시는 것처럼 화면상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묵은둥입니다. 물이 정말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백봉 보시면 배추잎처럼 정말 좀 퍼렁퍼렁하다고 녹색빛이 강한 아이들이 많은데 이 아이들 지금 약간 물이 살구빛 정도로 노랗지는 않지만 연하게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물이 들려면 정말로 물이 많이 묵혀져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가려져서 안 보이긴 하는데 목대가 지금 이렇게, 예, 정말 <laughs> 힘드네요. 목대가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그냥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외두 4,000원, 5,000원짜리랑은 확실히 다른 아이, 예, 백봉 외두 지금 이 아이 6,000원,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자, 예전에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 예, 구미무 군생입니다. 구미무 군생. 지금 저희가 이 아이를 진짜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많이 나와 있지도 않고 시중에도 많이 접하기가 힘든 아이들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정말 안 팔릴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머릿수도 많은 아이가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예쁠 것 같지 않습니까? 일단 가격 구미무 군생 12,000원, 12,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이어서 보실 아이는 예, 집시 군생입니다. 집시 군생. 아까 연봉 보여드렸고요. 이번에 집시를 보여드리는데 이 아이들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자연군생 4두 이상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 집시 군생 8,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온슬로우 군생이고요. 일단 3두 이상으로 다 준비를 했습니다. 온슬로우 군생 3두 이상으로 준비를 했고 가격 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아마 이 아이는 제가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계속 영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르페주라는 아이고요. 예전에 나왔던 아이들 다 판매가 되고 그리고 또 입고를 시켰습니다. 제가 입고를 시킨 이유는 무조건 팔리기 때문이고, 팔린다는 말이 좀 <laughs> 웃기기도 한데, 분명히 이제 오셔서 매장에 있으면 오셔서 보신 분들이 예쁘다고 이렇게 가져가시는 경우도 있고요. 밴드에 업데이트를 하면 무조건 나가기 때문에 또 가지고 왔습니다. 아르페주 군생 가격 8,000원입니다. 정말 예쁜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예, 한 번씩 구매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일단 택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아직까지 이렇게 물이 좀 들긴 했지만 굳혀지지 않은 아이들이라 택배는 조금 힘들 것 같은 아이들인데 일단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가 있지만 아직 짱짱하게 굳혀지진 않은, 예, 물이 들어가고 있는 라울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도미농장에서 자연군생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가격부터 정말 착하게 들어왔습니다. 라울 군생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 머릿수도 많은 군생인데, 예, 8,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는 아이는 정말로 그냥 영상만 보시고 이 아이 이름을 맞히시는 분은 정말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도 이 아이가 업데이트 되자마자 정말 너무 반갑기도 했고, 정말 저렴해지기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가지고 왔습니다. 뮤엘레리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뮤엘레리, 들어보신 분은 있으실 것도 같지만 많이들 모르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뮤엘레리 이렇게 군생이면서 머리도 많고 그런 아이가 지금 가격 12,000원, 12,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택배로는 조금 힘들고요. 방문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고요. 이 아이들 약간 보랏빛이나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정말 예뻐지는 아이고요. 한 번씩 구매해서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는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뮤엘레이크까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